진짜 엄청 신났어. Wow, thank you.
Thank you.
<laughs> 문명의 끝판왕. 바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트윈타워. 이름 뭐죠? 쿠알라룸푸르 문명의 끝판왕 어떤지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와, 진짜 도심 속의 공원이다. 와, 이거구나.
어, 맞네.
와, 야, 장난 아닙니다.
<laughs> 와.
야, 뒤에도 완전히 빌딩 숲. 와, 여기가 그렇게 유명하다던 트윈타워. 여기는 거기 바로 앞에 있는 공원이 나왔어요. 아니, 우리 조금밖에 안 했었는데 여기 빌딩 숲 너무 많아가지고 되게 답답했잖아.
어, 그,
아, 확실히 공원이 있어야 된다. 와, 근데 잘 해놨다. 엄청 잘 해놨다. 오, 오, 수영장이 있네?
어, 수영장이 있네.
아주 놀아버리는데, 애기들이?
<laughs> 완전,
수영 제대로인데? 와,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놀기 되게 좋겠다.
응, 완전.
저도 기념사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저렇게 찍어 나오나 보다.
아, 미 완전 밑에 찍어야 될 것 같지?
그러니까 다 올라면.
다들 찍고 있는데요. 굉장히 찍기 어렵습니다.
보겠습니다.
어때? 아, 아주 이상하게 나왔어.
아, 아주 영 못 쓰겠네.
<laughs> 영 못쓰게 나왔음. 일단 그러면 저기 트윈타워 안에가 어떻게 생겼는지 또 안 들어가 볼 수 없지 않겠습니까?
가봅시다.
가봅시다. 쇼핑몰 같죠? 거의 야시장급 지금 인파인데 사람 너무 많아. 지금 당황스럽네. 우와, 팝업 스토어 한다.
오, 오.
너무 예쁘다. 야, 누가 봐도 멋진 진짜 제대로 된 쇼핑몰이다. 내가 왕이 될 상인가? <laughs> 네, 이곳은 엄청난 규모의 럭셔리 쇼핑몰입니다. 저희는 한 바퀴 둘러보고 그냥 뭐 한국에서 많이 보던 그런 쇼핑몰이라서 여기에 고케이엘이라는 무료 버스를 타고 도시 곳곳을 한번 돌아보려고요.
한식.
다들 아, 다들 기념사진 찍고 있네. 왜냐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이지.
와.
이천오 년도인가? 아무튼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었는데 그 타이틀을 뺏기고 지금은 트윈타워로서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그 외에 딱히 할 건 없는.
네.
아, 이 사람들 사진 찍어주고 돈 받는 거구나.
그러니까.
한번 찾아보고. 우와, 와, 여기 명당이야.
오, 이거 좀 괜찮다.
우와, 너무 멋있다.
야, 나 이렇게까지 전체가 식물로 덮인 거 처음 보네.
진짜 무슨 작품 같다.
완전 버스 stop이네, 여기가. 제대로. Green line.
아, 맞네. 저거네.
와, 사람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
어, 탈 수 있으려나?
아, 여러분, 이게 공짜 버스입니다. 셔틀같이 main spot에 엄청 돌아가는 셔틀인데 저희도 한번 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언제 열지 모르겠다. 오, 시원하다.
Okay, okay, okay. Sorry, sorry, sorry. Sorry, sorry, full thing, full thing. I'm sorry. Please out, please out. Boy. Boy, you pay pagi pagi ini, family.
<laughs> 애기라서
어,
양보해준 것 같아.
Biar ada anak.
저희는 뭔가 편안한 버스 투어를 생각했는데 퇴근 버스.
이렇게 많아.
와, 주말에 못 오겠어. 대박 사건.
너무 힘듭니다.
아, 너무 힘들어. 지금 서울 피티에스디인데 버스가 사실 한 열 군데 정도 정거장에 섰어야 돼요. 근데 아무도 안 내리고 태우지도 않아. 왜냐면 만석이기 때문이지. 그리고 지금 차가 너무 많아. 와, 기절할 것 같아. 저거를 저희가 우연히 출발역에서 타서 탈 수 있었지 중간에 버스 정류장에 서 있는다 그러면 절대 못 탑니다. 이렇게 붐빌 때에는 절대 못 타.
에, 맞아.
근데 어디서 타는지 버스 정류장이 정확하지 않, 않아서 못 찾을 것 같아.
여기도 뭐.
없지, 표시가.
아,
우와! 와우! <laughs> 버스 엄청 신났어.
퍼포먼스를 받,
퍼포먼스를 파는 거였어. 아, 너무 흥미롭다, 이곳.
팀인가? 아닌 것 같아요.
아, 너무 웃겨. 아, 버스킹은 기세야.
아,
실력이 아니라 기세였어.
역시.
너무 웃겨, 진짜. 자리 잡았습니다.
Today, Sunday special,
확실히 술, 이렇게 술 종류 많은 거 진짜 오랜만이다. 이게 술 원래 안 먹는 나라라 가지고.
one Thai tiger.
오케이.
Wow, thank you.
Thank you.
<laughs> <laughs> Thank you. <laughs> 너무 크다 이거.
진짜 크다. 와, 엄청 기네.
이거 얼굴이랑 비교하면.
거의 트윈타워인데 지금.
아, 찐다 진짜.
어.
어, 나 이거 다 쏟을 뻔했어.
어.
뭔가 sweet한 거를 추천해달라고 할까?
쌍그리아 먹을까?
샹그리아?
어. 쌍그리아. 짠. Thank you.
잘 잘려? 근데 치킨 안에 얘는 뭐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 뭔지 모르겠는데 치킨 위에 뭐가 얹어져 있어요. 와, 이거 너무 맛있다.
음. 진짜. 유럽이나 그런 쪽 젊은이들은 여기 안 오나 보다. 쿠알라룸푸르.
그러니까 한국이 진짜 다채로운 거긴 해. 홍대 클럽만큼의 어떤 유흥이, 야, 여긴 다 유흥이야! 이런 데도 사실 잘 없는 것 같고, 유럽 젊은이들이 야, 여행 가자 라고 했을 때 휴양지가 아니야.
음.
여기보다 한국 서울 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 느낌인 거지.
아, 완전.
응.
그럴 수 있지. 내가, 아, 그치. 이런, 이런 놀목적이면 차라리.
응. 그러니까. 지금 그게 좀 쉽지 않은 것 같아, 결정을 하는 게. 인생의 컨셉을 어, 결정하는 게.
이제는, 어. 아하하. 아,
<laughs>
아, South Korea. Yeah. Where are you from? 아,
Oh, really?
oh. Yes, GoPro. GoPro. Yeah. <laughs>